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사랑하는 학부형님과 학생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이 나라와 국민을 보호하고 국군을 번성하게 할 대통령을 선택하는 중요하고도 벅찬 선거 기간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한 역사의 도도한 흐름 속에서 희망을 노래하고 비전을 제시해야 할 선거가 우리 국민들을 더욱 혼돈 속으로 빠져들게 하고 있다는 사실 앞에 미래의 대한민국을 디지털 지구로 이주하는 세계인들 속에 살아남아 존재시키려면 그것은 교육으로만 가능하며, 다음 세대에서 그 강인한 마음으로 우주를 품게 하여 인공지능이라는 최첨단 문명을 생활 속에 누리게 하는 것도 오직 교육으로만 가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시안적인 안목으로 행복한 학교라는 이름으로 미래의 삶을 저당잡고 학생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교육이 포기되는 상황에서 비전도 없이 자기 식구 챙기기에만 급급한 채 우왕좌왕하는 현실 교육 속에서 교육 정체와 퇴보로 희생당하고 있는 우리 학생들을 그냥 보고만 있을 수 없어 깊은 고심 끝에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사랑하는 학생과 학부형, 그리고 미래의 교육을 걱정하는 선생님 여러분, 지난 팔 년 동안 전교조 교육감을 뽑아놓고서 우리는 얼마나 염려하고 걱정하며 지내왔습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가 한 말은 그 말이 실천되는 과정 속에서 거짓 그 자체임이 드러났습니다. 뿌리 깊이 전교조의 말도 안 되는 선동으로 교육 현장의 무능과 교직을 끼리끼리 나누는 인사비리가 충남을 덮었습니다. 교육감 자리 유지를 위해 내 편 내 편 갈라놓은 싸움은 여전히 진행형이고, 학생을 보호한다면서 오히려 그 인권을 더 불편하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해마다 교육정책이라고 겉으로는 그럴듯한 내용을 내놓을 때마다 교단의 선생님들은 가르칠 의욕을 잃다 못해 가슴에 멍이 들었고, 그 무능함을 분명히 알면서도 우리는 지난 팔 년간 지켜봐야 했습니다. 그래서 분통이 터졌습니다. 저는 교직생활 삼십사 년 육 개월을 마치고 지난해 팔월 명예롭게 퇴임하여 이제 오늘 충남교육 교체를 조영종이 해내겠다는 각오로 교육감 예비후보로서 여러분 앞에 인사드리게 된 것입니다.
학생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은 신성한 교단의 희망을 잃은 지 오래고 대한민국 교육의 실체는 방향을 잃게 되어 충남교육은 사실상 멈췄습니다. 아니, 퇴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현 교육감은 자기 자리 보존과 인기 영합에만 몰두함으로 인사무능, 행정무능, 유례없는 교육무능, 이른바 삼무교육감으로 교권을 사유화하여 내 편만 살찌우기 위해 유능한 인재들을 저편으로 몰아버렸습니다. 교육감에 기대어 기생하는 소수의 사람만 기득권을 갖고 누리는 부패한 충남교육. 이제는 정말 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충남교육 리스타트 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패한 충남교육에 책임을 지기보다는 사 년간 더 맡겠다고 교육감 삼선에 나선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심판해야 합니다. 유월 일일 날 표로써 심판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세워야 합니다. 저 조영종 오직 교육만을 생각하며 사심없이 충남 교육교체, 교권 교체를 위한 최선봉에 서겠습니다. 저는 군대에서 낙하산을 탔던 공수부대원으로서 만기 제대한 사람입니다. 맷집 단단합니다. 싸울 준비 되어 있습니다. 저는 정말 학생들을 아끼고 사랑했습니다. 초임 교사 시절부터 우리 반 학생의 집을 일일이 가정방문하면서 가난해서 밥 한 끼 제대로 먹지 못하는 그 제자를 먹였고, 수학여행 중에는 발을 다친 학생을 업어서 일정을 마치게 했는가 하면 몸이 불편한 학생을 보살펴 자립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또한 있어서도 안 되고 있게 해서도 안 될 학교 폭력 사건으로 앞날이 창창한 학생들이 학폭범에 묶여 고소와 고발로 그들의 앞날이 검은 구름에 휩싸일 때 학교장으로서 가해 학생도 제자요 피해 학생도 제자이기에 서로 왼수가 되지 않도록 그들의 미래를 위해 피해 학생의 부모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용서해 주실 때까지 원망하지 않고 진정한 교사라면 꿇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며 무릎이 다 닳고 관절이 어그러져도 꿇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존경하는 충남 도민 여러분 앞에 무릎을 꿇는 심정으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의 자녀들 안전하게 밥 잘 먹이고 수준이 다른 교육정책으로 잘 가르치겠습니다. 미래 나라와 이 사회의 세계 속의 당당한 일원으로 키워내겠습니다. 부모님과 가족의 소중함, 친구들과의 우정, 선후배 간의 격의 없는 토론이 가능한 분위기 있는 현장의 인성교육, 선생님들과 함께 깊은 사제정을 꽃피우는 교육 현장을 충남 교육교체를 통해 기필코 이루어내겠습니다.
전교조 출신 교육감을 뽑아놓고 걱정이 태산인 학부형과 도민 여러분의 마음을 잘 모아서 한국교총 수석 부회장 출신인 제가 맞서 싸우겠습니다. 내 편 내 편 진영 논리에 빠진 충남교육을 모두 아울러서 코로나십구로 무능한 교육정책이 가져다준 붕괴된 교육을 새로운 시대에 맞게, 디지털 혁명 시대에 맞게 교육의 판을 바꿔놓도록 한국 국공립고등학교장의 회장의 경험을 토대로 해내겠습니다. 저 조영종은 교사, 교감, 장학사, 장학관을 거친 행정가입니다. 또한 중학교, 고등학교 학교장을 역임한 교육 경영자입니다. 세계 인류 문명사적 대전환에 직면해 있는 이때 교육을 과감하게 혁신하고 미래를 만들어가는데 그 사명 피하지 않고 싸워 나갈 것입니다. 이제 저 조영종과 함께 사 년마다 한 번 오는 교육감 선거, 충남 도민의 힘으로 판을 갈아야 할 때입니다. 이제는 더 늦기 전에 선진화 시대로 나아가는 교육 교체를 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우주를 꿈꾸는 학생, 아름다운 인성의 학교, 미래가 꽃피는 교육과정, 신바람과 보람이 있는 교단, 소통과 지원의 교육행정을 실현하여 충남의 학생들이 우주를 아우르는 큰 꿈을 가지고 폭력 없는 안전한 학교에서 잘 먹고 잘 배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도 신바람으로 수업 역량을 강화하여 재밌게 가르치며 보람을 찾는 분위기를 만들 것이며, 학부모, 지역사회와 소통하고 언제나 지원에 충실한 교육행정을 구현할 때 더 좋은 충남교육을 만들 수 있습니다. 첨단 과학을 기반으로 신종 바이러스로부터의 예방 시스템을 갖춰 안전에 대한 걱정을 없애고 지리적으로 소외된 도서벽지 작은 학교에도 학생들이 찾아들 수 있도록 기회와 희망을 균등하게 나눠주는 충남교육을 저 조영종과 함께 만들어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일을 향해 오늘 저는 충남 교육교체를 넘어선 더 좋은 충남교육을 만들 수 있는 교육감이 되기 위해 출마를 선언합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사랑하는 학부형님과 학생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 저는 삼십사 년 육 개월을 교사로서 교단의 중심에 있었지만 그 어디에도 휩싸이지 않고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매사 부끄럽지 않은 교사의 삶을 살아왔습니다. 이제 저에 대하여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열심히 해보라고, 일 잘해보라고 지지를 보내주시고 계신 교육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께 이 약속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존경하는 충남도민과 자녀를 깊이 사랑하는 학부형 여러분, 저 조영종 충남교육과 대한민국 교육을 리스타트하고 싶습니다. 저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정말 잘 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디트뉴스 안성원 기자라고 합니다. 어, 일단 그 이번 선언문에서 현 김지철 교육감에 대한 비판을 강하게 하셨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인사 문제라든지 이 편 내 편 가르기 했던 구체적인 사례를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교육감 후보로서 가장 큰 강점이 있다면 본인이 내세우는, 그리고 아까 뭐 공약은 따로 발표하시겠다고 했는데 당선되신다면은 이거는 내가 꼭 해내고 싶다라는 뭐 분야라든지 사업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까요? 이 세 가지만 좀 얘기 부탁드립니다.
예, 아, 아까 산무교육감, 세 가지 무능한 교육감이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우리 안 기자님께서 어, 인사 무능에 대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단적으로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잘 아시는 것처럼 지역의 그 교육을 책임져야 될 교육장을 어, 육 개월 만에 인사조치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인사들을 했던 걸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저간의 이유가 있든 없든 그런 정도도 예측이 안 되고 그런 정도도 할 수 없는 교육감이라면 옳지 않다고 봅니다. 음, 뭐 자세한 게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은 시간 관계상 그 정도 말씀드리고요. 어, 저희 강점을 물으셨는데 어, 여러 후보들이 지금 거론되고 있습니다. 음, 저만큼 충남 교육을 잘 알고 있는 후보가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 저는 공주에서 시작해서 태안, 논산, 계룡, 천안, 당진 여섯 개 시군을 거치면서 교직 생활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충남 도내 고등학교 교장 선생님들의 모임이라든지 한국 국공립고등학교, 다시 말해 전국 고등학교 교장들의 어떤 모임이라든지 여기에서 책임을 맡았었고요. 한국교총, 뭐 충남교총의 수석부회장 등을 맡았었습니다. 학생 교육에 필요한 교육감으로서 갖춰야 할 어떤 다양한 경험과 역량을 저만큼 갖춘 사람은 후보들 군에는 없, 중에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 교육감이 된다면 어, 지금 현재 충남교육의 가장 문제 중에 한 가지가 인성교육의 실종입니다. 핑계는 코로나고요. 팔 년씩이나 됐는데 코로나 이 년 가지고 모든 걸 다 덮어 씌우고 있는데 정말 현장에서 많은 교직원들이 느끼고 학부모들도 깨닫고 계신 거고, 최근에 여론조사를 통해서도 육십 퍼센트 이상의 인성교육이 필요하다, 인성교육이 부족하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 실종된 인성교육을 되찾아서 학생들에게 자신의 권리와 의무를 다하면서 선생님들을 존중하고 어른들을 존경하는 그런 아름다운 인성이 꽃펴있는 학교를 만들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어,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기초 기본 학력이 많이 지금 음, 떨어져 있는데요. 그건 뭐 수치로 말씀 안 드려도 현장에서 교직원들이나 그 학부모들이 너무 잘 알고 계세요. 왜 내 아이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을 정말 하나하나 짚어서 바르게 해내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답변이 됐을까 모르겠습니다. 예.
예, 저 굿모닝 충청 이종현 기자입니다. 그 후보님께서 어쨌든 당선하시, 당선이 되실 경우에 현재 이 김지철 교육청장에서 계승할 정책이 있다면 어떤 게 있고, 만약에 이거는 좀 정리하겠다 싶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어쨌든 이 후보 단일화 여부가 좀 가장 큰 변수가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좀 전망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예, 어, 뭐 누가 맡아도 팔 년간 하면 뭐 그만큼 못하겠나 뭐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만 어쨌든 어, 잘하신 것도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충남이 제일 앞장서서 어, 무상교육 했다든지 이런 것들은 정말 어, 앞장서 잘하신 거고요. 물론 우리나라 경제가 그만큼 발전했다고 하는 그런 표시기도 하겠습니다만 이렇게 학생들을 위해서 어, 국민들을 위해서 앞장서서 발빠르게 노력해 주셨던 부분들 어, 이어받아서 계속 그 해 나가야 할 것 같고요. 어, 문제점들은 아까도 지적을 했습니다만 뭐 한두 가지가 아닌데 그중에 가장 그 필요한 것이 교단의 선생님들이 사기를 너무나 많이 잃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인권조례 만들었지 않습니까? 학생 인권조례. 마치 그 자체가 교사들, 교직원들이 마치 무슨 학생들의 인권을 탄압하는 존재인 마냥 만들어 놓고 거기에 여러 가지들을 또 연동해서 학칙을 바꿔놓고 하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이렇게 하지 말라는데 뭘 해? 라고 할 정도로 의욕을 다 잃고 있습니다. 그런 문제, 문제점들은 학생들이 해야 할 도리가 있고 그들의 권리도 있습니다. 그러나 교사들의 권리도 있고 교사들이 해야 할 도리도 있는 것이죠. 그걸 잘 정리해서 학생 인권 조례가 아니라 뭐 학생 권리와 의무 선언이든 어떤 형태로 바꾸어내는 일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말씀하셨던 그 보수 후배, 후보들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신 것 같은데, 어, 어떻게 현재 그 교육감께서 어, 진보를 자처하고 계시고 그러다 보니 어, 전교조 출신이시고 뭐 초대 충남 지부장 출신이신데요. 그러다 보니 이제 상대로 나오는 사람들이 본의 아니게 이제 보수가 되거나 뭐 중도 후보를 자처할 수밖에 없을 텐데 어쨌든 일대 다의 형태로 어, 나오게 돼서 그들이 그 소위 단일화하는 것이 굉장히 관건이라고 봅니다. 저는 어쨌든 좌우구면하지 않고 많은 도민들이 교육 교체 열망을 제 한 몸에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것으로 말씀을 대신 드리겠습니다.
단일화 하시겠다는 뜻으로 이해를 하면 되나요?
시, 뭐, 공정한 시스템으로 공정한 방법을 하겠다는 것에 반대하지 않습니다.
더 질문하실 분 있으십니까? 어, 시간이 지금 어, 사십구 분이니까요.
하나만 여쭤볼게요.
예, 예, 중도일보, 예.
예, 저는 중도일보 김홍수 기자라고 하고요. 지금 그 아까 전에 말씀하신 낭독하신 그 뭐 선언문 같은 걸 읽어 읽어보니까 어, 전교조 출신 교육감을 비판하시면서 한국교총 출신으로서 맞서 싸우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그 뒤로 바로 이어가지고도 그 진영 논리에 빠진 충남 교육을 아우르겠다고 했는데 좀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은데 이게 무슨 말씀이신지.
한국교총이 칠십삼 년 역사가 있고요. 그동안에 전교조가 탄생하기 전까지 한 단체로 존재를 해왔습니다. 그런 동안에 뭐 크고 작은 문제가 없어도 아니겠습니다만은 정치적으로 어떤 편향됐다고 하는 지적을 받은 건 많지 않고요. 지금도, 지금도 제가 몸담았던 뭐 짧은 삼 년 기간이고 그 전에 이제 충남교총에서 일을 했었는데 그 기간을 전체로 보면 어떤 진영 논리에 빠져 있었던 적은 많지 않습니다. 전교조에 비해서. 제 얘기는 그 일을 했지만 전교조도 아우를 수 있는 환경을 취했다는 의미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